신동엽은 대한민국의 유명한 코미디언이자 MC로 오랜 경력과 뛰어난 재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생애와 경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동엽의 기본 정보. 출생 1971년 2월 17일 충청북도 제천군 제천읍. 학력 경복고등학교 졸업, 서울예술전문대학 연극과 중퇴. 신체 키 176cm, 혈액형 O형. 소속사 CP엔터테인먼트 1. 경력 및 활동. 활동기간 1991년 12월 2일 현재. 주요 활동. 신동엽은 1994년부터 2005년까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MC로 활약하며 국민 MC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뛰어난 진행 능력은 많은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2. 주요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 신동엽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MC로 활동하며 특히 무한도전, 라디오스타, 아는 형님 등에서 그의 재치 있는 진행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코미디. 그는 코미디언으로서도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여러 코미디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삶. 신동엽은 사생활에 대해 비교적 조심스러운 편이며 가족에 대한 언급은 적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직업에 대한 열정과 사랑을 항상 강조합니다. 최근 활동. 최근 신동엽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와 진행 능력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3. 신동엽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코미디언이자 MC로 그의 경력과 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와 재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